아이,
우와, 치킨이네.
아, 떨어졌다.
또로 또 주세요 아가. 엄마 나랑 먹을래.
음.
맞네. 따뜻한 것도 아빠가 먹을 수 있죠?
냄새야 냄새.
아빠가 먹어? 떨어진 거?
네.
냄새.
아빠는 따뜻한 거 다 먹잖아요.
알았어.
네, 태경아 먹어봐.
알았어.
먹어 먹어.
아빠 매워요.
아주 조금이어서.
음.
엄마 open.
아빠가 한번 먹어봐요.
음, 왜 매워?
아빠 안 매운데?
나 매워.
한 번 더 먹어 이거.
음.
줄기와 뚜껑오리는 해를 따라 움직여요.
안 락해? 또 깜짝이야지 아들 조심해. 태경아 레겐.
정우 치킨 안 먹어?
해바라기 꽃이 피어요.
공부할 거야? 음.
이차 밥나
가장자리에는 노란색 꽃이
이거 좀
먹어야지 kasi.
피고
먹을래요.
Long time waiting.
안쪽에는.
음, 어떤 거? 응, 먹어, 먹어, 먹어. 응, 먹어, 괜찮아.
와. 정우 잘 먹네, 혼자서.
나 저는요.
최고 아들이 최고. 니나는 잘하네.
진우도 혼자 잘 먹지? 이야, 진우 혼자 잘 먹네.
오, 음,
정우도 잘 먹네.
밥 한 번 더 주세요.
최고다. 밥?
오, 이야.
한 번 드신 종류? 어떤 거?
태기는 당연히 잘 먹고.
밥?
네. 별로 아닌데.
음.
커피샵.
진우야, 맛있어? 치킨 좋아?
야.
어휴, 치킨 제일 좋아?
응.
음. 그 다음에 누구, 그 다음에 뭐가 좋아?
먹어, 먹어, 먹어.
어, 아빠 보고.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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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어. 치킨 더 좋아.
그 다음에
밥.
밥이 더 좋아.
밥.
밥이 더 좋아.
밥 하고
음.
밥이랑 치킨이 더 좋아.
태경이 뭐가 제일 좋아?
무. 무역.
치킨이랑 무.
치킨 무?
엄마 있어.
난 제가 할게요.
아니 밥 있었어 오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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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이거 뭐야?
그죠?
약재?
아니, 밥.
밥, 밥, 밥. 응, 먹어.
나는 노란색이랑 엄마. 그냥 치킨.
음.
음, 진짜 치킨.
치킨밥이네.
응?
어때 아가?
골고루.
빠빠 있어.
아빠.
음?
괴물은 영어로 beast예요, 몬스터예요?
몬스터.
Beast는 그럼 뭐예요?
짐승.
Sea beast는 sea beast는요.
응? 바다 짐승, 바다 괴물.
그때 그 바다 Sea beast
음.
아가야.
맞아.
그 저 TV로 Sea beast.
음.
아가야, 빠빠.
아이고, 많이 남았구만. 음.
아이고.
엄마.
오늘 치킨 파티야?
네.
와.
우와,
매워야 손, 손, 손.
진우가 먹자 했지?
네, 오늘 치킨 파티예요.
음.
치킨 파티 알러지 먹었어?
네.
응.
진우가 먹자 시킨 거네.
하나만 빨리. 힘내요. 조심해요. 치킨 파티 먹어.
아빠랑, 아빠랑.
음.